오늘 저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서 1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5장 1절에서 9절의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들이 한 목소리로 말씀을 함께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잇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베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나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랏 슬리시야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므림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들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렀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엘 엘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아멘. 네, 오늘 본문부터는 모압의 멸망에 관한 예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모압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롯과 그의 큰딸 사이에서 난 자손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과는 매우 가까운 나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더욱이 모압의 조상인 롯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지시를 받아서 하란을 떠날 때에, 그리고 이 가나안으로 이주해올 때에 아브라함과 동행한 그런 신앙의 동역자였습니다. 그런데 모압은 그들의 조상인 롯 때부터 하나님의 은혜의 중심에 머물기보다는 늘 하나님의 은혜의 주변에 머무는 길을 택하였습니다. 그것은 아브라함과 롯이 재산이 많아져서 그들이 서로 이렇게 나누어 서게 되는 그 사건을 통하여서 잘 드러나는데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길을 택한 반면에 롯은 하나님에 대한 신앙보다는 자신이 편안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러한 길을 택하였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은혜 중심에 이렇게 머물러 있는 반면에 롯은 하나님의 은혜의 중심에서 벗어난 그런 일들을 행하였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롯은 소돔과 고모라에서 멸망을 당할 뻔한 위기를 맞이하기도 하였습니다. 이후 롯의 자손인 이 모압 족속도 롯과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은혜의 중심에 들어가지 못하고 은혜의 중심에서 이렇게 겉돌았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에서 탈출하여서 가나안에 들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함께 하심을 알고도 이스라엘을 돕기는커녕 도리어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저주하고 죽이려고까지 그렇게 하였습니다. 이런 모압에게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1절이죠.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알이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모압 알은 모압의 수도인 랍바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모압 기르는 사해의 동남쪽에 위치하고 있는 모압의 제2의 도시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두 도시는 모압에서 중요한 도시입니다. 이 지명을 통하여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중요한 도시들을 통하여서 모압 전체에 관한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 도시가 황폐하게 된다는 것은 모압 자체가 망하게 된다는 것을 그렇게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모압 알과 모압 길이 하룻밤에 황폐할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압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갑작스럽게 멸망이 임하게 될 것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압은 앗수르가 언젠가는 자신들을 공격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앗수르가 이렇게 쉽게 자기들을 공격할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못하였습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가 언제냐면 앗수르가 유다를 침공하였다가 그 예루살렘만을 남겨두고 있었는데 그 예루살렘 앞에서 하룻밤 사이에 18만 5천 명이나 되는 그 군사들이 죽은 그 이후입니다. 그래서 이 모압은요, 이 앗수르가 정비를 하고 그 사건을 수습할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모압의 예상과는 달리 앗수르는 얼마 후에 이 모압을 전격적으로 공격하였습니다. 모압은 앗수르의 공격에 대비도 하지 못하였고요, 하룻밤 사이에 멸망당하고 맙니다.
아마도 모압이 앗수르의 공격을 예상하고 대비했다고 한다면 이렇게까지 허무하게는 그렇게 멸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모압 알과 모압 기르는 모두 거대한 돌산 위에 건설된 성이고, 이 말이 무엇이냐면요, 난공불락의 그런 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두 성이 하룻밤 사이에 황폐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허를 찔렸다고는 하지만 너무 허망하게 이렇게 모압이 멸망당한 것입니다. 그것은 모압이 이렇게 방심을 했다거나 앗수르군이 생각보다 강하였다는 그러한 이유를 들 수가 있겠지만, 가장 핵심은 오늘 말씀에도 나오고 있듯이 하나님께서 이 악한 모압을 멸망시키시기로 작정하시고 섭리하신 그런 결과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작정하시고 섭리하시게 되면 어떤 나라라도 하룻밤 사이에 멸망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 가운데서 대제국 바벨론이 멸망한 것도 하룻밤 사이였습니다. 예루살렘을 포위한 앗수르 군대가 그렇게 파멸하게 된 것도 하룻밤 사이였습니다. 모두가 그들이 전혀 예상하지 못한 때에 갑작스럽게 그렇게 파멸하고 만 것입니다. 노아 시대 당시에도 홍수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멸하실 때에도 하나님은 갑작스럽게 심판하셨습니다. 성경은 홍수가 임하는 날까지도 사람들이 먹고 마시며 장가들고 시집가였다고 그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의 심판의 특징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항상 사람이 생각하지 못한 그때에 갑작스럽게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심판이 갑작스럽게 임하게 된다고 하더라도 아무런 경고를 주어주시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실 때에도, 오늘 본문에서 이 모압을 심판하실 때에도 먼저 경고를 주어 주셨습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요, 이 경고를 듣고 돌이키면 구원을 얻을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에 이러한 모습이 나오고 있지요. 요나의 때에 요나가 아주 전하기 싫은 말로 한마디 그냥 툭 던졌을 뿐인데, 니느웨는 이 하나님의 경고를 듣고 회개함으로 구원을 얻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그렇게 심각하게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심판이 마치 그 사람에게 갑작스럽게 임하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주어주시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는 아주 심각한 그런 경고의 말씀으로 들릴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민감하게 이러한 말씀에 반응하며 우리 자신을 살펴보며 하나님께로 돌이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이어지는 5절에서 9절을 보게 되면 모압의 피난민들이 나라가 멸망하는 재앙을 피하여서 도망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모압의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닷 슬리시야로 도망하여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서 호로나임 길에서 패망을 부르짖었다라고 그렇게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말하고 있는 이 지명들은 모두 모압의 남쪽 경계에 위치한 곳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이곳에 이르러서도 온전히 머물지 못하고 다시금 그들의 재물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넜습니다. 왜냐하면 그 땅도 황폐하여서 도무지 사람이 살 수 없는 그러한 땅이 되었고요. 네, 앗수르가 여전히 그들을 추격하고 있다고 하는 그런 소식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버드나무 시내란 모압과 에돔의 그 국경에 위치한 그런 오아시스로 이렇게 추정을 하는데요. 즉 모압의 피난민들이 앗수르의 군대의 추격을 피하여서 모압의 경계를 넘어서 이 에돔 지역까지 이렇게 도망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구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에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이 무엇이냐면요, 모압의 국경을 넘어 에돔 땅으로 피신한 자들에까지도 하나님의 그 진노가, 멸망이 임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즉 이 모압에 내리는 이 하나님의 재앙을 피할 자가 아무도 없다는 것을 그렇게 보여줍니다. 에돔은 비록 모압에 비해서 나중에 이렇게 정복되기는 하였지만 에돔 역시 앗수르에게 정복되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모압의 이 피난민들은 모압을 벗어나 에돔으로 가면 안전할 수 있을 것이라 그렇게 생각을 하였지만 에돔도 그들의 안전을 보장해 주지는 않았습니다. 그들은 재물만 있으면 어디서든지 자신의 삶을 다시 이룩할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지만 모압에서 도망칠 때에 준비한 그 재물들은 자신들의 생명을 보존할 수 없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하나님께서 작정하신 그 심판이 임하게 된다면 그 심판으로부터는 이 세상 어디에도 아무데도 우리가 피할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모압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피할 곳이 없듯이 하나님의 이 최후의 심판 앞에서도 우리는 피할 곳이 없을 것입니다. 그날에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정 앞에 서게 될 것이며 자신이 행한 그 행위대로 그렇게 그 보응을 당하게 되는 그날일 것입니다. 앗수르가 당시 온 고대 근동을 휩쓸었던 세계적인 재앙이었다고 한다면 하나님의 최후의 심판은 우주적인 재앙입니다. 그날에 우리의 안전을 보장해 줄 것이라 생각한 그 힘과 권력과 재물 등 그것들은 아무런 쓸모가 없게 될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대에서는 다 하나님의 심판을 고스란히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시한 그 한 길, 그리고 그 진리에 거하게 되는 사람들은 이 심판을 넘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 안에 거하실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경고를 우리가 민감하게 받고 그 경고에 반응할 수 있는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깨어서 근신하며 우리의 모습을 살피고 하나님께로 돌이키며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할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하여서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심판을 넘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서 우리가 해같이 밝은 얼굴로 서로를 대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마지막 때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 여러 가지 하나님 아버지 경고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해 드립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가 항상 깨어서 근신하며 마지막 때를 바라보며 그렇게 살아가야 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렇게 살아가지 못하는 모습들이 있음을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마다 우리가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말씀을 민감하게 받으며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끊임없이 하나님께로 돌이키며 그렇게 마지막 때를 믿으며 소망하며 그렇게 나아갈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우리가 그날을 넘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땅을 우리가 유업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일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가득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등을 바라보면서 자라나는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를 따라 이 길을 온전히 걸을 수 있는 그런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목요일부터 시작되는 초등부와 청소년부의 그 수련회 일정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며 하나님 아버지 그곳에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과 온전히 그 인생길들을 동행할 수 있는 그런 자녀들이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준비하는 이 과정부터 주님께서 끝나는 그 시간까지 함께하여 주시며 하나님 아버지 은혜 위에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